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천상의 쟁탈전맵 103주차이자 34주차 재탕 돌연변이원인 극한의 값어치입니다. 내용으로는 활동비용, 아군 유닛의 가격에 비례한 자원이 이동 명령이든 어떤 명령을 내릴 때마다 소모가 되고요. 그 다음 광물보호막, 일정 시간을 간격으로 미네랄에 보호막이 쓰여서 일꾼이 채취를 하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미사일 폭격, 맵 곳곳에서 미사일이 날아오게 되는데, 아군 건물을 향해 날아오게 되는데 격추시키지 않으면 지속적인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국지방어기와 핵미사일까지 동반하는 굉장히 피곤하게 만드는 돌연변이원이 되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니, 나 실수했어.
안 좋은 일. 뭔 일 있어?
<clears throat> 원래 빌드가 이게 아니죠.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미네랄 진짜 많이 쓴다.
시간 증폭 가동.
보시면 탁 맞으면 회복되죠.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빨리 찬다.
안 좋은 일인가요?
barrack 지어주고, 기술실 스위칭은 원래는 해주는데 지금은 안 할게요. 일부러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자원을 적게 쓰는 게 아니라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톡, 톡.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카락스라서 아마 클리어 속도가 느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방어 능력이 워낙 좋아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은 스카이테란 기본 빌드인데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기술실 스위칭을 해야 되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노바 기본 업그레이드는 해주는 게 좋고요. 이제 방어를 해줄 생각을 하다 말았네요. <laughs> 하다 말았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면 보통은 따닥따닥 붙여서는 잘 안 짓는데 붙여서 지읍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사기 패널, 그 다음에 아머리까지,
마음대로.
그 다음에 활성화를 할 생각인 것 같고요. <laughs> 딱 한 단네 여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어쩔 수 없다. 일단은 이렇게 씁시다. 노바가 나오면 그것도 있네요. 업그레이드를 돌려야 되네. 노바가 나오면 바로 여기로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지뢰 보내주고 미네랄이 와 10이나 들어가?
부속 건물 완성.
이렇게 되면 컨트롤 하는 게 좀 힘들겠죠.
우리의 적은 프로토스입니다.
알겠습니다.
노바 컨트롤 안 해놨다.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갖다만 놓고 관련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밤까마귀,
출동 가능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을 수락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업그레이드도 해주면 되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포탑으로 가면 가스를 하나 아마 안 먹을 것 같긴 한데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일단은 두고 봅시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움직여볼까?
바로 지워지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뻥. 잉? 다른 놈이 죽었는데?
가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이거 없애고 이거 없애고 어택당 눌러놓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것만 보내주려고 했더니 아이고.
시간 증폭 활성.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공방업 눌러주면 당연히 좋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꺼주고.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전투를 시작.
돌아가. 빨리 돌아가. 이 자식들이 아예 가스를 두 개 다 양보할 생각인 것 같네요.
목표에 접근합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그러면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황은 공격을 시작합니다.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자원 회수 그래도 눌러는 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1회로 굴리는 거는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그걸로 합시다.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일꾼으로 합시다. 우리도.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공세가 쪽으로 올 것 같은데 한번 노려줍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바.
응? 잘못 버렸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잘못 버렸다.
적에게 따끔한 맛을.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훌륭합니다. 우리의 호흡이 전투에서 빛을 발하는군요.
살짝 낭비 같긴 한데 일단은 봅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낭비죠 조금.
적 발견.
해결됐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뿅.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 시스템 이상 무.
방금 뭐라고 하셨죠?
마찬가지로 1을 쓰면서 천천히 뚫읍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하네.
가고 있음.
전장
이제 노바의 기본적인
여기는 노바.
방법이죠.
무엇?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파괴 드론 배치 완료.
일단은 쿼펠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뭘 뽑으려고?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출동
듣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핵 써줍시다.
핵을 떨어뜨릴 방어를 때가 왔. 공격 개시.
진짜
응?
상황은
시간 증폭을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발견. 자유를 원한. 목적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방금 상황은 명령을 내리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저거는 어차피 맡길 거고,
출동 가능합니다. 전장 상황 무엇을 원하시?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미네랄 되면 바로 뽑아줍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미네랄 될 때마다 계속 써줘야 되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 부르셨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천상석 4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퉁퉁퉁.
상황은?
아파요. 이렇게 밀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미네랄이 부족하네?
전장 상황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
계속 미네랄
시스템
방금
보호막 때문에 긁혀가지고
명령을 내리십시오.
대기 중. 전속력.
뽑아주고
여기는 노바.
나머지는 그냥 파괴
무엇을 원하십니까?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회수하고,
아몬은 이제 그걸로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하필이면 스카이토스여서
이 기세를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펑
가능합니다.
여기는 노바. 방어를 시작해볼까?
깔아놓고
완벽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은폐 신호 가동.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이
전장 상황.
이제 핵이 나오는데
자유를 원하십니까? 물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냥 컨트롤 합시다.
시간이 목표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 구조물에
적당히
공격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15분 내에 게임이 끝나죠.
이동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거의 원래 하던 것처럼 하시면 됩니다. 가스 2개 받아서 가스가 확실히 많이 남긴 한데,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목표를 확보했습니다.
짜란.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없는 거랑 다름이 없죠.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응?